양산효재가 복지센터.
양산경찰서는 구월 오일 양산경찰서 서장실에서 적극적이고 신속한 대처로 보이스피싱 범죄를 예방한 국민은행 양산지점 직원에게 감사장을 전달하였다고 밝혔습니다. 국민은행 양산점에서는 고객이 현금 인출을 요구하자 보이스피싱에 연루됨을 직감하고 지급정지 후 가족과 경찰에 연락하는 방법으로 피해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였습니다. 이번 사례는 은행 직원의 세심한 관찰과 적극적인 대처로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던 모범적 사례이며 경찰은 해당 직원에게 감사장을 수여하였습니다. 유병조 양산경찰서장은 금융기관에서 적극적으로 대처함으로써 양산시민의 재산을 지킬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금융기관과 협력하여 보이스피싱 범죄 근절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.